안녕하세요, 아레나입니다. 사실 티스토리를 하면서 수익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애드센스 광고 단가, 클릭률에 대해서 공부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건 좋지만 막연하게 생각하다 보면 혼자 착각해서 괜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애드센스 광고 클릭당 단가 그리고 클릭률에 대한 오해와 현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온라인에 보면 여러 가지 수익 인증 무용담이 많습니다.
오늘 CPC 0.7달러 정도 나오는데 나쁘지 않네요.
오늘 CTR 15%인데 지난주에 비해 좀 낮아졌네요. 분발해야겠습니다.
내 애드센스 수익 지표에서는 보지 못한 정말 높은 CTR과 CPC를 보면 특히 티스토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내가 뭔가 몰라서 나만 못하는 것 같고 뭔가 특별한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혼자 잘못된 방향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온라인 포럼에 보면 수익 인증을 올리면서 대수롭지 않다는 듯 자랑 아닌 척 단편적인 스크린샷 인증을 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뭔가 특별한 비법을 알게 되면 모든 블로그에 적용이 가능할까요? 그 소수를 제외한 나머지는 티스토리를 제대로 못해서 비효율적으로 애드센스 광고를 적용하고 있는 걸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애드센스 홈에 보면 실적 박스에 광고 관련 지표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구글 광고 정책에 보면 애드센스 실적 데이터 원본을 공개하는 건 금지하고 있습니다. 정책을 따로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가끔 포럼 사이트에 캡처해서 공개하는 경우가 있는데 높은 CTR, CPC 실적을 공개하는 분들의 자료를 볼 때 같이 확인해야 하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봐야 할 건 뭘까요? Page view입니다. Page view는 내 블로그에 유입이 발생해서 방문자가 글을 보게 되면 방문자 수당 page view가 증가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블로그를 방문하는 경우에도 방문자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티스토리에서 집계되는 방문자 수가 1000일 때 보통 page view 수는 1000보다 조금 낮은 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CTR과 CPC가 높은 경우에 page view가 많으면 1000이 좀 넘거나 보통 1000 이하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방문자 수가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하루 방문자 수가 5,000명이면 page view도 5,000 근처로 나오고 1만 명이면 1만 view 근처에 page view가 나옵니다. 방문자 수가 적은데 CPC, CTR이 높은 경우는 저품질이 되기 전까지 다음 상위 노출을 노리는 방식으로 하위 도메인, 고단가 키워드를 사용해서 다음 검색 노출에 기반한 고수익이 단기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유료 광고를 돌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료 광고를 통해 돈을 쓰면 보통 대출, 정부 정책 등 고단가 키워드를 타겟으로 내가 원하는 검색자 타겟층의 유입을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클릭률이 10%, 20%가 넘어가는 건 어떻게 가능할까요? 보통 이렇게 높은 클릭률은 일반적인 블로그와 다르게 눈에 보이는 광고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면이 전환될 때 발현되는 전면 광고만 사용하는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지만 버튼형의 이미지를 만들고 거기에 클릭하면 전면 광고가 나오게 세팅하는 방식입니다. 검색 유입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블로그를 이탈하면 블로그 체류 시간이 낮아지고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료 광고를 쓰면 강제적으로 유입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접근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광고 클릭률은 전체 광고 노출수 대비 광고 클릭수입니다. 고단가 키워드 관련해서 관심도가 높은 대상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대출 관련 전면 광고를 보여주면 현실적으로 하루에 유료 광고를 통해서 500명이 방문했다고 가정했을 때 전면 광고가 500번 뜬다고 가정하면 이 중에 100명이 광고를 누를 수 있을까요? 충분히 누를 수 있습니다. 대출이 필요한 대상들이 블로그에 유입되었고 가장 광고 클릭률이 높은 화면 전체를 차지하는 전면 광고가 뜬다면 이거 광고네 하고 보지 않는 사람보다 나한테 필요한 정보가 떴네 하고 누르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100명만 눌러도 클릭률이 20%나 나옵니다. 제가 말은 쉽게 하고 있지만 이 유료 광고를 활용하는 분야도 많은 노하우가 필요한 영역이고 광고비가 먼저 지출로 나가기 때문에 활용을 잘못하면 애드센스 수익도 잘 내지 못하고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활용을 하는 사람의 몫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면 좋은 수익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유료 광고를 활용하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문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높아진 광고 단가, 클릭률 인증을 보고 초보분들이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어서 CPC, CTR이 낮은 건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수익 인증을 올린 사람들이 잘못한 건 없습니다. 말하지 않았을 뿐 거짓말을 한 건 아니니까요. 물론 100% 다 유료 광고를 썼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특정 소수의 특별한 방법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page view를 알 수 없는 CTR, CPC 인증을 맹목적으로 우러러볼 필요가 없고, page view가 낮은 상태에서 높은 지표들은 유료 광고를 사용하지 않는 검색 유입이 높은 일반적인 블로그의 수치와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써가면서 타겟팅을 하는데 지표가 높지 않으면 오히려 그게 잘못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유료 광고를 사용하지 않고 블로그에 눈에 보이는 디스플레이 배너 광고, 자동 광고를 활용하고 있는 일반적인 대부분의 블로그는 저렇게 높은 지표가 안 나오는 게 대부분입니다. 같은 티스토리라고 해도 자연적인 검색 유입에 의한 방식과 유료 광고나 외부 유입, 단편적인 이슈 키워드 방식을 사용할 때의 광고 단가, 클릭률은 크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검색 유입을 기반으로 했을 때 광고 단가와 클릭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물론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보통 하루에 5,000명 이상 방문하는 검색 유입 기반 티스토리 블로거들을 보면 평균적으로 CPC는 0.1달러에서 0.3달러, CTR은 1%에서 5% 이내에 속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광고 클릭률이 1%대라면 평균 이하에 속하고 어느 정도 광고 배치에 대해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1% 그 이하의 광고 클릭률을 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광고 단가는 평균적으로 0.2달러 정도인데 이 단가 부분은 블로그 주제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고 개인이 통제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광고주가 적은 마이너한 분야에서는 광고 단가가 낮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광고 단가가 높은 분야에서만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광고 단가가 높으면 하루에 100명만 방문해도 된다, 이런 말이 많은데 고단가 분야일수록 경쟁도가 높고 검색 유입으로 오랫동안 상위 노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유료 광고를 쓴다고 해도 그 분야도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지표가 높게 나온다고 해도 순수익이 높게 나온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광고 단가가 낮은 비인기 분야는 상대적으로 경쟁이 낮고 오히려 트래픽을 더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티스토리뿐만 아니라 블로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유입, 즉 트래픽을 많이 가져올 수 있느냐입니다. 검색 유입, 외부 유입, 광고 유입 등 방식은 다양하지만 결국 많은 사람을 모을 수 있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유입이 적은데 단가가 높은 방식으로는 광고주가 없어지거나 광고 단가가 경쟁에 의해서 낮아지면 수익이 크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광고 단가에 기대는 게 아니라 내 블로그의 방문자 수, 트래픽을 키워가야 수익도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높은 광고 단가, 높은 클릭률에 대한 환상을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료 광고를 돌리고 있는데 CTR, CPC가 낮아서 고민이라면 충분히 고민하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검색 유입을 기반으로 SEO에 맞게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경우 CPC는 0.2달러 내외, CTR은 5% 미만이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정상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